아, 너무나 예뻐요.
언제든지 달려갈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네, 괜찮아요. 엄마 여기 있어. 네,
무조건 달려갈 거야.
네, 괜찮아요. 네. 네, 네.
당신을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유, 네. 자, 엄마 그만. 조명 밝게 해주시고 어두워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자, 우리 친구한테는 알았어, 알았어. 우리 친구한테는 자, 이거 엠씨가 주는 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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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쮸인데 친구야, 마이쮸라고. 마이쮸, 마이, 마이쮸, 마이쮸. 그래, 하나 먹이세요. 네. 어, 불량품 아니야, 마이쮸 비싼 거. 어, 아이고 잘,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네 자리 여기. 얘 도망가면 안 돼. 이거, 이거, 한 번 하자. 빨리, 빨리 갑시다. 자, 갈게요. 자, 아이고 맛있지? 그래, 그래. 자, 저 보고, 자, 빨리 갑시다. 뽀로로 출발합니다. 슬슬. 뽀로로다! 박수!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해보세요. 는 덕분 동안 꼬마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뽀로로를 불러봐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자, 우리 부모님들 박수!
해보세요. 뽀로로. 는 덕분 동안 꼬마 펭귄 나가신다. 언제나 즐거워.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뽀로로를 불러봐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뽀롱 뽀롱 뽀롱.
박수! 잘했어요. 엠씨가 수문인들이 그렇게 치다보서 내가 잘 챙겼어. 자, 차렷! 인사하지 마. 그냥 들어가자. 울까봐. 바로 들어가자. 자, 그냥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자. 출발. 잘했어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했어요. 어, 잘했어. 자, 잘했어. 잘했어. 어, 그냥 가자.